안녕하세요. 발전소장입니다. 여러분, 지금 시대에 장수는 기본값입니다. 불의의 사고와 생명을 위협하는 질병이 도래하지 않는 한 말입니다. 은퇴 후 길게는 사십 년간 이어질 노년을 행복하게 보내려면 무엇이 필요할까요? 돈부터 떠올렸다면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셔야 할 것입니다. 실제로 우리나라 국민 대다수가 노후를 위해 자산관리를 하면서도 정작 중요한 건강관리는 놓치고 있기 때문입니다. 뼈 때리는 진실이 하나 있으니 돈이 없으면 쉴 수 없지만 건강이 없으면 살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되도록 천천히 나이 들며 삶을 풍성히 누리면서 산뜻하게 노년을 보낼 수 있을까요? 이를 위해 가장 중요한 것이 건강이라는 점에는 이견이 있을 수 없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를 알고 있으면서도 건강관리는 늘 재정관리보다 후순위로 밀리는 게 현실입니다. 기껏해야 몇몇 건강보조제를 복용하며 시간 날 때 동네 몇 바퀴를 걷는 것이 건강관리의 전부일 때가 많을 것입니다. 그런데 유명 건강보조제 중 일부는 실제로 플라세보 효과보다 건강 개선 효과가 없고 우리나라 국민운동으로 여겨지는 걷기 운동이 사실은 문제가 많다는 걸 모르고 매일 걷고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시간에는 책 미국 상위 일 퍼센트 부자들의 일곱 가지 건강 습관에 소개하는 대중의 잘못된 건강 상식을 짚는 한편 품격 있는 노후를 누리고 있는 부호들에게서 포착되는 건강 비결 일곱 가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아픈 데 없이 천천히 나이 들며 산뜻하게 살고 싶으신 분들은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야 할 것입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시작합니다. 미국 상위 일 퍼센트 부자들의 건강 습관 일곱 가지 중 그 첫 번째, 내 근육 사용법을 한다. 시니어들에게 대단히 치명적인 사고 중 하나는 바로 낙상입니다. 노년에 넘어지면 정말 답이 없습니다. 나이가 들어서도 손실 없이 많은 양의 근육을 유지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단백질 파우더를 섭취하고 다소 무리가 되더라도 근육 운동을 열심히 해야 하는 것일까요? 답은 하나입니다. 맞습니다. 바로 하루라도 젊을 때 근육을 단련시켜 근육량을 늘려놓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너무 늦게 운동을 시작하면 근감소증으로 인해 근육량을 늘리기 어렵기 때문입니다. 근감소증은 이천십육 년 구월 세계보건기구에서 질병으로 인정받아 국제질병 분류기호까지 받은 하나의 질병입니다. 근감소증이 있으면 거동이 불편해지고 당뇨와 고혈압, 심장질환, 뇌졸중, 치매 발병 확률이 높아지며 더불어 수명도 짧아집니다. 이런 근감소증의 발병 속도도 오십 대 이후부터 급속도로 빨라집니다. 그러니 하루라도 젊을 때 근육량을 늘려놓아야 합니다. 두 번째, 내 마음 사용법을 한다. 천구백구십 년대 말에는 아이큐 테스트라는 게 인기 인기였습니다. 아이큐, Intelligence Quotient의 약자로 지능 발달 정도를 검사 결과로 수치화하는 검사입니다. 높은 아이큐가 사회적 성공으로 향하는 열차의 승차권처럼 여겨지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근래 들어서는 이큐의 중요성이 더 강조되고 있는 추세입니다. 이큐, Emotional Quotient의 약자로 감성 발달 정도를 나타내는 검사 결과로 수치화하는 검사입니다. 시니어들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 연구에 의하면 감성지능이 높을수록 정신질환에 걸릴 위험이 낮고 감성지능이 낮은 사람이 우울증과 불안증에 시달릴 위험이 높다고 합니다. 사회적 감성지능이 높으면 관계 관리를 통해 사람들과 잘 어울리고 좋은 관계를 유지하거나 발전시키고 명확하게 의사소통하며 타인에게 영감을 주고 갈등을 지혜롭게 처리합니다. 이런 감성기능에서 비롯된 각종 기술은 본인도 모르게 발휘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상대의 눈치를 보며 공감하기도 하고 상대의 감정을 이해하면서 자신의 감정도 적절하게 표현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감성지능은 노년기 삶의 질을 높이는 데 매우 큰 영향을 미치므로 감성지능을 끌어올리는 운동 또는 신체운동 못지않게 중요하게 다뤄야 할 것입니다. 세 번째, 내 약 복용법을 한다. 여러분 중에 혹시 집에 타이레놀이나 비타민, 영양제 같은 것이 하나도 없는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약은 이미 현대인들의 일상에 자리 잡은 지 오래되었습니다. 특히 육십 세 이상의 시니어 중 정기적으로 복용하는 약이 전혀 없는 사람도 찾기 어려울 것입니다. 약으로 건강을 회복하고 유지할 수 있게 되었지만 한편으로는 이 약 때문에 건강이 무너지기도 합니다. 당뇨 환자가 당뇨약을 잘못 복용해 저혈당 쇼크로 사망하기도 하고 수면제를 과다 복용한 환자가 의식을 잃어 그렇게 하늘나라로 갔다는 기사도 심심치 않게 나오고 있습니다. 모든 약은 권장량과 복용법이 있고 이를 어기면 부작용이 생겨 우리 몸에 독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본인이 먹는 약이 두 개 이상이라면 꼭 전문의에게 본인이 함께 먹는 약이 괜찮은지 체크를 하고 복용을 해야 할 것입니다. 이외에도 기본적으로 올바르게 약을 먹는 방법과 영양제의 부작용과 함께 먹으면 안 되는 영양제들도 꼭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 내 두뇌 사용법을 한다. 실제로 치매 전 단계나 치매 진단을 받은 많은 환자가 많이 묻는 질문은 바로 이것입니다. 치매약을 먹는 것 외에 할 수 있는 건 없나요? 이런 질문에 저자가 답할 수 있는 건 두 가지뿐이었습니다. 실제 임상시험을 통해 그 효과가 입증된 방법으로 첫째는 땀이 날 정도의 강도 있는 신체 운동을 하는 것이고 둘째는 두뇌 운동입니다. 두뇌 운동을 위해서 저자가 권장한 이야기 중에서 가장 마음이 갔던 부분은 바로 뇌를 매일 조금씩 사용하여 활성화시키기 위해서 질문은 보다 정밀하게 하고 들으면서 정리하는 습관을 만들자였습니다. 그리고 기억력 감 외에 치매 전조 증상 중 하나는 일처리가 늦어지는 것이니 이러한 증상이 나타나면 치매 검사를 미리미리 받아서 예방에 힘써야 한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역시 제일 중요한 것은 운동을 규칙적으로 하는 것이 치매 예방에 가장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다섯 번째, 나만의 건강검진 스케줄을 한다. 앞선 내용, 몸과 마음, 두뇌 사용법을 알고 내 약을 제대로 복용할 줄 아는 것이 시니어의 건강 비결이라고 말씀드렸지만 아무리 철저하게 이를 관리하면서 건강을 지켜도 암 같은 큰 질병이 갑자기 발견되면 속수무책이 됩니다. 많은 어르신이 몸의 이상을 느껴 검사를 받으면서도 제발 암만은 아니길 바라는 것도 이 때문일 것입니다. 다만 암에 걸리더라도 초기에 발견해서 치료하면 생명에는 큰 지장이 없을 것입니다. 개개인의 암 위험 요소들을 먼저 살피는 것이 답입니다. 우선 특정 암에 가족력이 있다면 그 사람이 암 진단을 받은 나이가 어떻게 되는지, 발견 당시 몇 기였는지, 또 암 진단을 받은 가족이 몇 명인지 알아야 합니다. 유방암, 췌장암, 전립선암에 가족력이 있다면 전혀 연관성이 없는 질병처럼 보여도 유방암 유전자로 불리는 비알씨에이 변이 유전자를 갖고 있지 않은지도 검사해 봐야 하므로 최대한 많은 정보를 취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암 검사는 직계가족이 암에 걸린 나이보다 십 년 전부터 시작하기를 권장합니다. 예를 들어 아버지가 마흔두 세 대장암 진단을 받았다면 본인은 서른두 세부터 대장암 검사를 받아야 합니다. 대장암 검사를 마흔다섯 세부터 시작하는 것을 국가나 의료기관에서 권장하더라도 십 년 일찍 시작해야 한다는 말입니다. 특히 각 나이대 발병하기 쉬운 암이 무엇인지 꼭 알아둬야 합니다. 이천이십 년 기준 세계보건기구의 통계에 따르면 가장 흔한 암의 종류는 일 위 유방암, 이 위 폐암, 삼 위 대장암, 사 위 전립선암, 오 위 피부암입니다. 그리고 사망률이 높은 암은 일 위 폐암, 이 위 위암, 삼 위 대장암, 사 위 전립선암, 오 위 간암순입니다. 안타깝게도 암과 발생률이 낮은 암까지 모두 발견할 수 있는 검사는 없습니다. 암 검진의 조건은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 발생 빈도수가 높은 암을 발견하는 것을 목표로 한다. 두 번째, 검사 시 환자에게 큰 해가 되지 않아야 한다. 세 번째, 검사 비용이 터무니없이 비싸지 않아야 한다. 최고의 암 치료제는 바로 예방입니다. 여섯 번째, 병원 사용법을 한다. 여러분, 육십오 세 이상의 노인이 전체 인구에서 차지하는 비중은 십삼 퍼센트 정도지만 병원에 입원한 사람 중에서는 삼십육 퍼센트의 비중이며 이들이 내는 병원비가 전체 병원 수입의 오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것이 현실입니다. 이러한 상황을 알기에 의료진들도 시니어 환자들 위해 여러모로 노력하고 있는데 객관적으로 볼 때 부족한 것은 없는지, 입원이 오히려 환자에게 해가 되는 건 아닌지 노년내과에서 검토를 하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 결과 칠십 세 이상의 입원 환자 중 삼분의 일이 입원 이 주 전에는 없었던 새로운 장애를 가지고 퇴원하게 된다는 사실을 밝혔습니다. 이를 입원 관련 장애라고 합니다. 최근 연구 결과에 따르면 이런 입원 관련 장애에 취약한 시니어가 입원할 때는 특별히 유의하고 살필 것이 있다고 책에서 자세하게 서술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일곱 번째, 삶의 마지막을 준비한다. 우리나라 삼 대 거짓말, 장사하는 사람이 손해본다, 노처녀 시집 안 간다, 마지막 하나가 늙으면 죽어야지입니다. 우리의 마지막 순간인 죽음.
본인의 죽음은 혼자서 준비하기 어렵습니다. 무엇보다 한번 선택하면 돌이킬 수 없는 중대한 결정인 만큼 의사로부터 충분한 설명을 직접 들을 필요가 있습니다. 결국 우리에게 다가올 죽음을 준비해 놓아야 합니다. 삶의 마지막, 즉 죽음을 준비하는 것도 은퇴 이후의 삶을 준비하는 것처럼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죽음도 사실은 삶이라는 여정에서 은퇴하는 것이나 다름없기에 제대로 준비하면 얼마든지 아름다워질 수 있습니다. 특히 여러 연구 결과로 밝혀졌듯 사전 의료계획을 철저히 세우면 삶의 질과 만족도가 올라가고 본인이 원하는 곳에서 마지막 나날을 보낼 수 있으며 원치 않을 경우 연명치료 받지 않아도 되고 불필요한 입원도 막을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미국 상위 일 퍼센트 부자들의 일곱 가지 건강 습관을 토대로 우리의 노후 인생의 건강에 대한 전반적인 이야기를 들려드렸습니다. 첫째, 근육을 단련시켜 바른 자세와 체력을 갖춰 여행을 다니고, 둘째, 자신의 마음에 귀를 기울이는 동시에 타인의 감정을 파악하고 적절하게 표현하고 살아가며, 셋째, 자신에게 필요한 약을 잘 정리해 헷갈리지 않고 효과적으로 복용하고, 넷째, 본인의 두뇌 사용법을 제대로 알아 새로운 것을 끊임없이 배워서 많은 것을 이루며, 다섯째, 나만의 건강검진 스케줄을 체크하는 한편 필요한 검사를 제때 업데이트하고, 여섯 번째, 똑똑한 병원 사용법을 터득해 입원을 하더라도 빠른 회복 후 순조롭게 퇴원하고, 마지막 일곱 번째, 삶의 마지막을 잘 준비하여 본인과 배우자, 자녀들 모두의 마음이 편안한 인생 후반전을 맞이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이 말을 끝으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사람은 언제나 남의 죽음을 보고도 자신의 죽음을 모르고 산다. 오늘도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고 여러분의 삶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댓글에 발전소장님 만수무강하세요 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못해도 백 살까지는 건강하게 살 것입니다.